오늘의 요리, 갈치 애호박찌개를 정리해보겠습니다. 우선 갈치의 비늘을 제거해주세요. 갈치의 비늘에는 소화를 방해하는 구아닌 성분이 들어있어 꼭 제거해야 합니다. 감자, 애호박, 대파는 큼직하게 썰고 청양고추, 홍고추는 어슷 썰어줍니다. 그런 다음 고춧가루, 다진 생강, 다진 마늘, 참치액, 고추장, 된장을 섞은 뒤 청주를 조금씩 넣어가며 섞어 양념을 만들어주세요. 냄비에 감자, 애호박, 다시마 물을 넣어 끓여줍니다. 갈치, 양념을 넣어 끓이다가 대파, 홍고추, 청양고추를 넣어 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. 이때 뚜껑을 열고 끓여야 갈치의 비린내가 날아가요. 마지막으로 뚝배기에 푸짐하게 담으면 갈치 애호박찌개가 완성됩니다.